방송대가 2015학년도 학위수여식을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졸업생 16,662명이 학사학위를, 172명이 석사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 졸업생들은 함께 기념사진을 촬영하거나 가족들의 축하를 받으며 졸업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아울러 성적 최우수상과 평생학습상, 공로상 등 시상식이 함께 진행돼 행사의 묘미를 더했습니다. 재학생 대표와 졸업생 대표는 환송사와 사은사를 주고받았습니다.
통대를 다니면서 힘들기도 했지만은 학기 학기 끝날 때마다 보람도 있고 <laughs> 또 좋은 선배, 후배, 동창들까지 만들게 돼서 너무 기쁘고 무엇보다도 내 자신을 위해서 가장 행복한 하루입니다.
졸업을 도약의 계기로 삼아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갈 방송대인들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방송대 신문의 박선아 기자였습니다.
2016학년도 방송대 신편입생 입학식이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 전국 13개 지역대학에서 개최됩니다. 3월 2일에는 인천지역대학, 3월 5일에는 서울지역대학과 전북지역대학, 제주지역대학이, 그 외 지역대학은 3월 1일에 입학식이 개최됩니다. 입학식은 신편입생에게 대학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학습 의욕을 높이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입학식을 시작으로 2016학년도 1학기 신편입생의 방송대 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많은 학우들이 대학생활에 적응하고 높은 학업 성취를 이루기를 응원합니다. 방송대 중앙도서관과 송파도서관이 지난 2월 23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MOU는 교육부의 제2차 도서관 발전 종합계획에 따라 학술정보 자원을 공유하고 도서관 이용자의 자료 접근과 이용 편의성을 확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에 따라 방송대와 송파도서관은 협력을 통해 양 기관의 학술 연구와 평생교육 증진을 도모하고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또 송파도서관에는 방송대 발간자료 전용 이용 공간이 설치될 예정이며 과제물 참고 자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약이 방송대를 가깝게 접하고 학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방송대와 공무원연금공단이 지난 2월 26일 방송대 본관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은 방송대 이동국 총장 직무대리, 공무원연금공단 최재식 이사장을 비롯한 양 기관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MOU 체결에 따라 양 기관은 은퇴 생활지원 교육 프로그램과 컨텐츠를 공동 기획하고 퇴직 공무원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개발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 양 기관이 필요하다고 공감하는 업무에 대해서 교류 협력을 통해 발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약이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고 새로운 사회 발전의 밑거름이 되길 기대합니다.